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오늘도 교리와 또 말씀 해설을 통해서 주여 우리가 주님의 말씀 진리를 풍성하게 배우고 또 배운 바에 굳건하게 믿음의 뿌리를 내리게 하소서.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이십구 절 삼십 절. 자, 거짓된 길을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주님의 법을 은혜로 내게 가르치소서, 가르쳐 주소서. 내가 진리의 길을 택하고 주님의 율례들을 내 앞에 두었습니다. 예. 시편 백십구 편 이십구, 삼십 절 두 절입니다. 자, 거짓된 길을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, 또 삼십 절에는 진리의 길. 예. 자, 사람이 이 세상 인생을 사는 것은 길을 가는 것과 같잖아요. 예, 길을 가는 것. 예. 우리가 길을 가려면 그 길이 참 잘 가야죠. 안전하고 또 사고 없이 또 목적지까지 잘 가야 합니다. 그러나 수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길을 사실 잘 가지 못합니다. 사실 성경적으로 그냥 얘기하면 다 멸망의 길, 다 멸망의 길로 많은 사람들이 갑니다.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다 넓고 편한 길, 쉬운 길, 그 길로 갑니다. 좁은 길로 가지 않습니다. 다 자신의 그 인생의 길을 그냥 자신의 육신, 또 그냥 이 세상에, 이 세상이 전부인 줄 알고 이제 막연하게 가는 대다수의 사람들은 그냥 그 인생의 길이라는 게 다 그래요. 그래서 다 욕심을 내고 어, 또 육신의 정욕대로 가고 악을 행하고 무엇보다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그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구원, 영생의 길을 들어서지 않고 불신앙과 믿음이 없는 그러한 인생길을 다 갑니다. 자, 바로 우리 성도들이 왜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왜 말씀, 이 성경의 말씀대로 살아야 되고 우리가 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냐? 바로 그것은 우리가 거짓된 길을 가지 않기 위해서, 또 진리의 길을 우리가 가기 위해서요. 그러니까 모든 인생은 두 종류입니다. 어떤 사람은, 어떤 부류는 거짓된 길을 가요. 그 인생 자체가 거짓된 길이에요. 불신앙의 길이죠. 믿음이 없는 길입니다. 하나님 믿지 않는 길이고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그런 사람들은 거짓된 길로 가는 거예요. 그가 지금 이 땅에서 뭐 아무리 뭐 멋있는 일, 대단한 일, 뭐 돈을 많이 벌고 뭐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고 또 유명하든 유명하지 못하든 평범하든 비범하든 예수님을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은 다 거짓된 길로 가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아, 내가 하나님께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부름받은 이후 내 인생과 내 삶이 항상 어때요? 진리의 길, 진리의 길. 예. 그럼 우리가 어떻게 진리의 길과 거짓된 길을 알 수가 있습니까? 어떻게 해야 인생들이, 사람들이 자신이 가고 있는 인생의 길이 이게 생명과 진리냐, 아니면 멸망과 거짓된 길이냐, 어떻게 알 수 있냐 이거예요. 우리는 그 기준이 어디에 있습니까? 말씀에 있어요. 즉, 어, 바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지금 진리의 길을, 그 인생길 자체가 지금 진리의 인생을 사는 거예요. 생명의 길로 가는 겁니다. 그러나 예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 말씀의 길로 가지 않는 사람, 그렇게 살지 않는 사람은 다 거짓된 길로 가요. 여러분, 이 땅에 수많은 인생들이 있어요. 예, 저 바깥에 나가면 오늘도 각자 어, 다 자기의 길을 가요. 집으로 가는지, 직장으로 가는지, 뭐 놀러 가는지, 누구를 만나러 가는지, 물건을 사러 가는지, 물건을 팔러 가는지, 어디로 가든지 갑니다. 하지만 그 길은 끝이 있습니다. 예, 거짓된 길도 끝이 있고 이 땅에서 진리의 길도 끝이 있어요. 진리의 길은 영생으로 가지만 거짓된 길은 뭡니까? 멸망으로 가는 겁니다. 오늘 시편의 백십구 편의 이십구, 삼십 절 거짓된 길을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주님의 법을 은혜로 가르쳐 주소서. 즉 주님의 법, 말씀이. 우리가 이 말씀을 따라가면 거짓된 길로 안 가게 됩니다. 네. 말씀의 길을 따라가면은 거짓된 길로 안 가고 진리의 길로 가요. 그래서 삼십 절에 내가 진리의 길을 택하고 주의 율례들을 내 앞에 두었습니다. 율례, 말씀이에요. 사실 뭐 율법, 음, 또 뭐 계명, 우리 신약교회 관점으로 그냥 성경, 말씀. 그러니까 자, 진리의 길을 택하고 주님의 율례들을 내 앞에 두었습니다. 그래요. 자, 수많은 인생들이 예, 아담과 하와 이래로 오랜 이 세상의 역사를 보십시오. 많은 사람들이 우리 앞세대, 그 앞세대 다 자신의 인생의 길을 갔어요. 그렇지만 결과적으로 거짓된 길과 진리의 길이 있습니다. 나는 여러분 스스로는 지금 어떠한 길로 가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나는 지금 어떠한 길 위에 서 있는가? 나는 어떠한 길로 지금 가고 있는가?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.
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. 왜? 누구나 그 길의 끝이 있는 거예요. 누구나 다 그 길의 끝이 있는데 그 끝이 어떤지를 모르고 무작정 달려가면 안 되죠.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하나님의 자녀들은 자기의 길의 끝을 압니다. 어떤 길입니까? 우리는 부활이요 생명이니, 우리는 영생의 부활로 천국으로 우리의 인생의 길이 거기로 간다는 걸 우리는 알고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믿는 성도들은 인생의 길이 어때요? 어, 불명확한, 어떤 알 수 없는 흑암, 어둠이 아니에요. 우리는 빛의 길로 가는 겁니다. 자, 여러분 모두가 다 오늘 이 말씀처럼 거짓된 길에서 떠나고 떠나야 됩니다. 그리고 진리의 길을 택하고 진리의 길을 택하고, 예. 우리는 이 땅에 하나님 보시기에 지혜로운 인생, 하나님 보시기에 복받은 인생이 뭐냐? 진리의 길을 가는 사람입니다. 믿음의 길, 신앙의 길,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길로 가는 사람, 그 사람이야말로 가장 복된 사람이고 그 인생이 진리의 길로 가는 사람입니다.